안녕하세요. 실버뜨락 저희 암흑으로 청춘운동. 오늘은 6번째 시간인데요. 자, 먼저 천정을 바라보고 누우실 거예요. 누우셔서 자, 쿠션을 무릎 사이에 넣어주시고, 자, 그대로 머리 뒤로 받쳐질 수 있도록 수건을 귀선 정도에 맞춰서 넣어주실 거예요. 자, 수건은 떨어지는 머리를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무릎을 펴볼게요. 그리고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자, 가볍게 어깨가 바닥에서 들리는 정도로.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아래쪽으로 내려줄 거예요. 가볍게 다시 제자리로 올게요. 각을 크게 해주시면 좋지만 무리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반복을 많이 할 거니까요. 자, 마시고 내쉽니다. 후, 배가 납작해지실 거예요. 넷, 다섯, 당기면서 호흡 뱉을게요. 여섯, 10개씩 하시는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요. 열. 상체 아래로 내려볼게요. 다리 사이에 있는 쿠션을 빼주실 건데, 아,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가볍게 이렇게 다리를 하셔서 자, 이렇게 자전거 타기 해주시면 되겠어요. 하나, 둘, 좌우를 하나씩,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셔서 10개 정도 하시고 내려오실 거예요. 자, 다리 다시 한 번 더 올려놓으실 건데, 이번에는 다시 무릎 사이에 베개 또는 쿠션을 넣으실 거고, 한 번 더 머리 뒤로 수건을 넣어주실게요. 다리는 이렇게 무릎 각도를 90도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허리가 한 번 더 들뜨지 않도록 체크하셔서 복부를 수축시켜 놓으실게요. 턱이 들리지 않도록 최대한 가슴 쪽으로 턱을 당겨줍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수건을 당겨서 올라오실 거예요. 어깨에 되도록이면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실 거예요. 상체를 비틀어 주시는 동작이세요. 자, 오른쪽을 틀어서 왼쪽을 틀어서 오른쪽 호흡하세요. 자, 왼쪽 셋, 왼쪽. 넷. 자, 우리 5개 정도 가실 거예요. 마지막 5개. 자, 상체 아래로 내려놓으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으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들어 올리세요. 자전거 타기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다 보태서 팔을 이렇게 붙여 놓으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몸이 뒤뚱뒤뚱 거리지 않도록 해주실 거예요. 넷, 다섯, 호흡 계속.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나면 배가 아파요. <laughs> 자, 그대로 일어나실 거예요, 이제. 자, 일어나셔서 자, 앉아보실게요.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다리를 모아 나비 자세를 하셨다면 그 나비 자세에서 골반을 조금 보태 가실 건데 이렇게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발목 꺾지 마시고 발등을 그냥 내려놓으실 거예요. 이렇게 앉으시면 이미 힘들어요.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골반을 살짝 풀어주셔야 돼요. 아래 위로 움직이시면서 골반이 조금 더 매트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가볍게 풀어주신다 생각할게요. 자, 충분히 한 10개, 20개 이렇게 풀어주신 뒤에 엉덩이가 매트에 가까워지신다면 그때 시작하실 거예요. 마시고 자, 머리 위로 올려놓으시는데 팔꿈치가 귀 옆에 있게. 자, 내쉬면서 접혀진 다리 쪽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옆구리에서 자극이 들어오세요. 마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예요. 둘, 그대로 내려가요. 천천히 제자리. 자, 셋, 호흡을 뱉어요. 천천히 옆구리로 상체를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마시고 자, 그대로 올라오실 거예요. 마지막 하나. 자, 다섯, 후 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자, 풀어서 반대다리 가실게요. 발목을 꺾어도 좋고 안 꺾어도 좋고 꺾으시는 게 훨씬 더 발목과 무릎, 골반 관절에 자극이 많으세요. 자, 가볍게 왔다 갔다 골반을 먼저 풀어주시고 좀 내가 편해질 수 있는 만큼 풀어주신다 생각할게요. 그리고 나서 엉덩이가 최대한 매트에 닿기 시작하면 팔꿈치를 다시 펴서 천장 위로. 이번엔 왼쪽 옆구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 거예요. 마시고 상체를 끌어올리실 거예요. 내쉴 때 아랫배도 당겨지게 후. 마시고 상체를 끌어올리세요. 셋, 다섯 개씩 가신다고 했어요. 천천히. 넷, 턱을 들지 않도록 당겨서요. 가슴이 활짝 열리실 거예요. 마지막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다음 팔을 내려주시고 다리를 정리해서 가져오실 거예요. 수건과 쿠션으로 운동을 해보았는데요. 다 같이 따라하시기 좀 버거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7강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